대통령을 만들 수 있는 분이야.
아,
안타깝게도 제가 볼 때는 차기 대통령 후보는.
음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수연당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,
선생님 혹시 그 정치적 색깔이 좀 있으신가요?
저는 중립입니다.
아, 중립이세요?
네.
차기 대통령이 좀 누가 될 건지 제가 네 분을 지금 사주를 갖고 왔거든요.
네, 누구누구요?
일단 굵직굵직한 분들.
네.
네. 좀 굵직굵직한 분들로 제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
네. 네. 일단은 제가 볼 때, 그러니까 뭐 특정 당이라고 말씀은 안 드리겠어요.
네.
예. 올해는 지금 재집권 하시는 분 중에 제일 유력하다 그러고는 한 분인데, 근데 여기에 또 내가 한 분을 더 추가하고 싶은 분이 있어서 그래요.
네.
사주는 내가 몰라요.
누구를, 네.
근데 안철수 대표님, 예, 근데 이분은 제가 사주를 공부하면서 한번 봤었어요.
아, 네네네.
근데 솔직하게 대통령 될 분은 아니에요.
음, 음.
예, 근데 이분은 대통령을 만들 수 있는 분이야.
아,
본인이 욕심보다 남을 좀 밀어주거나 남한테 좀 보탬이 되는 분이 됐으면 좋겠고, 홍준표 대표님하고 황교안 대표, 이 두 분은 안타깝게도 제가 볼 때는 차기 대통령 후보는 아니라고 봅니다.
네. 음, 네.
나는 이낙연 전 총리님이 제일 확률이 높다고 봐요. 네.
어, 그러면 선생님, 그 이재명님은 좀 언급을 안 해주셨는데, 네, 이재명님은 좀 차후에 좀 어떻게 될 건지.
네. 솔직히 이재명 지사님 같은 경우 뭐 구설이 좀 많았잖아요.
네.
예, 이제 경기도지사 하면서도 지금 성남도지사 할 때랑 지금 경기도지사 할 때도 지금 구설이 아직까지 많은데, 제가 보기엔 이번 대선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.
어,
예, 당에서 경내에서도 이제 경쟁을 하실 거잖아요.
네.
이낙연 전 총리랑 뭐 이재명 지사님이랑 또 뭐 지금 서울시장님도 있고, 저는 이번에는 이낙연 대표, 전 총리님이 좀 유력하지 않을까. 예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음,
현 정권에서는 이낙연 님이 하는 게 더 좋아요.
음,
왜냐면은 문재인 대통령의 그 못해 나가는 수건을 다시 이어받을 수가 있으니까. 그래갖고 저는 이낙연, 지금 대통령님도 이낙연 님으로 밀어주실 거고, 지지를 많이 하실 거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낙연 총리가 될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봅니다.
음, 네. 네.
근데 여기서 저 또 한 분 또 아쉬운 점이, 지금은 활동은 하시는데 지금 안 나오시는 분, 옛날에 대표까지 하시다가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
김무성.
아, 김무성.
김무성.
아, 김무성.
네.
예.
저는 참 이분이 진짜 우리나라 대통령이 되면 제2의 박정희 대통령 그런 분을 가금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분이 지금 활동을 안 하시잖아요.
네.
근데 국회의원 하시지만 대선 후보 자꾸 밀고 계신단 말이에요. 올해는 솔직히 황교안 대표나 홍준표 대표보다 이분이 저는 대선에 한번 출마해봤으면 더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. 제 생각일 뿐입니다.
음. 네.
네.
네, 선생님 오늘 차기 대통령 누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봤고요.
네. 네.
우리 강화도령 선생님께서는 전혀 정치적 색깔이 없으신 거를 네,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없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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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